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냥 거울은 안 돼요. 네, 뚜껑 이렇게 열잖아요. 이렇게 짜잘한 거 파우치에 넣어놓은 상태여가지고.
뭐혜인마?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저는 이번에 휴가로 터키를 가는데요. 터키를 가족끼리 엄마, 아빠, 언니, 저 이렇게 4명 가게 됐고요. 이번 여행은 패키지 여행이거든요. 7박 9일의 여행인데요. 저는 무려 30인치 캐리어를 챙겨갑니다. 왜냐면은 캐리어가 제가 하나 더 있거든요. 이것도 30인치 로젤 캐리어고 로우로우 거가 24인치인가 25인치인가 그래요. 근데 이제 언니가 캐리어가 없어가지고 언니가 로우로우 거를 들고, 그래도 제가 언니보다는 짐이 많을 것 같아서 큰 거를 제가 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30인치 캐리어에 가져가게 됩니다. 이거는 미국 여행 갈 때 우린이랑 용호랑 저랑 맞춘 캐리어거든요. 30인치인데 이거를 이렇게 지퍼를 열면 더 커져요. 그래서 진짜 장기 여행이나 막 한 달 여행 갈 때 좋은 것 같아요. 유럽이나 미국 여행 갈 때 좋은 것 같고, 이거는 특이해요. 이게 눕혀보겠습니다. 좀 더 뒤로 와가지고 캐리어를 눕혔어요. 이게 뭐가 특이하냐면 캐리어들이 보통 이렇게 열면은 엄청 커지잖아요. 이렇게 있던 게 이렇게 커지잖아요. 그래서 바닥에 이 면적이 커지는데 이거는 30인치이다 보니까 물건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물건 들 때 뚜껑 이렇게 열잖아요. 무거워가지고. 공항에서 자주 있는 일이죠. 막 안에서 보조 배터리 꺼낸다든지. 근데 이거는 뚜껑 형식이에요. 뚜껑 형식이라 이렇게 열립니다. 뚜껑만 딱 열려요. 그리고 지금 이걸로 이렇게 고정을 할 수가 있어요. 안 넘어가게끔. 이렇게 걸어놓으면 안 넘어가죠? 지금은 뒤에 어쨌든 벽이 있어가지고 안 넘어간 건데 이렇게 하면은 안 넘어가서 여행 갔을 때도 이렇게 꺼내놓기 좋아요. 이게 뭔가 뚜껑 형식이기 때문에 뭔가 상자에서 뭔가 꺼내는 느낌? 그런 느낌 납니다. 지금 이게 이렇게 되어가지고 정신이 없긴 한데 이게 정신이 없는 편은 아니었거든요. 뭐뭐가 들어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지금 제가 다 캐리어 이런 박스 안에다가 넣어놨기 때문에 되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대략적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다. 지금 다 이렇게 파우치에 넣어놓은 상태여가지고 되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옷이 2개고 속옷에다가 이건 파우치 화장품 같은 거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이거 5개로 하니까 끝났어요. 옆에는 수영복 파우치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파우치 6개로 이 안에 정리를 다 마친 상태거든요. 뭐뭐 챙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키티버니포니 파우치가 3개가 있어요. 제일 작은 파우치에는 이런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저의 렌즈, 저는 렌즈를 끼거든요. 렌즈. 그리고 제가 교정을 끝냈는데 교정 끝나고 보철기를 끼거든요. 보철기 박스입니다. 보철기 박스이고 제가 한 3박 4일 정도의 여행이면은 보철기 안 챙겨가는데 어쨌든 9일 정도니까 일주일이 넘잖아요. 그래가지고 보철기를 챙겨가고요. 아비브랑 클레어스에서 받은 샘플 몇 개 챙겨봤고요. 그리고 토너 이거 새 거거든요. 조그만 걸로 챙겼어요. 토너랑 세럼을 이거 클레어스 건데 거의 다 썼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다 쓰고 올 참으로 챙겼습니다. 그리고 클렌징 리무버랑 여기 팩을 챙겼습니다. 아비브 팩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거는 이제 화장품 파우치입니다. 제가 클렌징 폼이 없어가지고 클렌징 폼이랑 샴푸 이런 거는 면세점에서 사야 될 것 같아요. 없어요. 집에서도 이제 다 떨어져가지고 챙길 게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는 이거는 저의 화장품과 세안 할 수 있는 것들이 들어있어요. 이거를 왜 샀냐면은 저번에 유럽 여행 갔을 때 그 룸 쓰는 여행자들이 이걸 쓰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걸리는 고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화장실에다가 이렇게 걸어놓고 쓰는 거예요. 근데 그게 걸어놓고 쓰니까 너무 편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저도 따라 샀어요. 이렇게 생긴 거는 엄청 많더라고요. 여행용 파우치가 다 들어갑니다. 엄청 많이 들어가요. 여기가 이제 아이라이너와 눈썹 마스카라와 립스틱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게 이제 이렇게 끝인데 저는 여행지 갔을 때는 파운데이션 막 스펀지에다 하면은 힘들잖아요. 막 들고 다녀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저는 팩트 하나만 챙겼어요. 에이지투웨니스 거 팩트 하나만 챙겼고 나머지들은 여기에 선크림이 얇아서 딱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거 수분크림 이런 튜브 형태로 챙겼고요. 그리고 여기에 토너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 여행용 샘플로 챙겼습니다. 여행용 샘플로 챙기긴 했는데 앰플이라든지 토너는 모자랄 것 같아서 아까 거를 챙긴 거예요. 더 여기다가 이렇게 챙기면은 끝입니다. 솔직히 짧은 여행이면은 이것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긴 여행이라서 여기 안에 있는 것들도 챙긴 거예요. 칫솔 이렇게 넣고 이거는 옛날에 호텔에서 가져온 비누입니다. 거기도 호텔이라서 비누가 있긴 하겠지만 일단은 챙겨봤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닫으면 돼가지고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여행 갈 때 여기다가 들고 다니고 있어요. 저는 아무튼 이게 옷걸이가 있는 것에 대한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화장품 파우치는 이 두 개가 끝이고요. 나머지는 이거는 속옷 파우치예요. 속옷 파우치를 원래 따로 챙기지 않았었는데 속옷이 이제 입은 거랑 안 입은 거 구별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여행용 파우치 검색하다가 급 샀었어요. 이게 되게 저렴했었는데 이 비싼 다른 파우치에 비해서 더 탄탄해요. 일단 이게 속옷 파우치거든요. 여기다가 저의 팬티를 넣어놨어요. 4개만 우선 넣어놨는데 여기에 보면은 위에 넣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총 8개까지 넣을 수 있고요. 저의 브라들이 여기에 이렇게 넣어져 있습니다. 여기 아래에 또 여기 지퍼가 있단 말이죠. 아래 입은 팬티라든지 브라는 여기다 넣어가지고 따로 보관이 가능해요. 그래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입은 거는 따로 여기다 놔가지고 입은 거 안 입은 거 따로 보관할 수가 있어요. 그냥 이게 어디서 산 거냐면 그냥 여행용 파우치 네이버에 검색해가지고 샀는데 이게 색깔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딱히 이쁜 색이 없어가지고 남색을 샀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번에 사고서 속옷 파우치로는 처음 들고 가는 건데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거는 여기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이거는 둘 다 키티버니포니 파우치인데요. 이 다른 거에 비해서는 여기 거 파우치가 엄청 비싸더라고요. 근데 그냥 귀여운 거 사고 싶어가지고 폼포가 와가지고 샀습니다. 다른 용으로다가 린넨으로 드파운드에서도 나왔던데 그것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거를 저는 그냥 컬러풀한 걸 사봤어요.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지금 거기가 여름이거든요. 우리나라 여름이랑 기온이 비슷하대요. 그래서 여름옷만 챙겼는데 챙기기 전에는 되게 많아 보였는데 다 여기에 들어가더라고요, 여름옷이. 그래서 따로 안 들어간 거는 이 후드밖에 없어요. 이 후드 빼고는 여름용 옷이 여기 다 들어갔어요. 일단은 잠옷이라든지 이렇게 옷들 이렇게 다 넣어갔고요. 제 생각에는 꾸겨 넣으면은 여기에 몇 벌, 한 세네 벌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름은 반팔이 얇고 작다 보니까 부피 차지가 안 돼가지고 여기에 다 들어갈 것 같고 아직 공간 좀 남아있습니다. 이거는 큰 거인데요. 별로 그렇게 크지도 않거든요. 근데 여기도 옷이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요. 옷을 이렇게 다 파우치에다가 옷을 넣으니까 되게 캐리어 내에서 좀 공간이 정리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옷이 또 많거든요. 옷이 제가 조금 챙긴 게 아니에요. 왜냐면 가서 촬영도 해야 되고 해가지고 여러 벌 챙겼어요. 여러 벌 챙겼는데 여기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옷들을 가서 기회 되면은 여름 룩북도 한번 찍어볼 참이에요. 원래 코디를 이렇게 맞춰가는 편이긴 한데 가서 좀 더 이렇게 입어보려고 해요. 코디까지 생각을 하려니까 뭔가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코디를 잘 신경을 못 썼어요. 대략적으로 옷은 그래서 코디를 신경 못 쓴 만큼 엄청 많이 챙겼다는. 그래서 옷이 여기 이렇게 두 개, 저의 열흘 동안의 여행 옷들이 들어있습니다. 잠옷까지 들어있어요.
이게 이런 식으로 파우치 안에다가 옷 넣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엄청나게 정리가 잘 되는 느낌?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제가 콘센트를 모아놨거든요. 콘센트가 카메라 충전기, 핸드폰 충전기, 보조 배터리도 충전해야 돼가지고 5핀짜리도 2개 필요하고 해가지고 여기다 다 넣습니다. 그리고 거기 이런 거 있잖아요. 여행용 콘센트. 이것도 2개 챙겨서 넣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콘센트 넣어놨고요. 콘센트가 정신이 없기 때문에 이런 파우치에다가 넣어놔야 됩니다. 이것도 키티버니포니 파우치이고요. 그리고 제가 수영복도 챙기긴 했어요. 안에는 저의 수영복이 넣어져 있어요. 이렇게 수영복 살 때 이런 거 같이 주잖아요. 그래서 절대 버리지 않고, 왜냐면 축축한 옷 넣어도 여기다 넣으면은 물 새지 않으니까 꼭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다 넣고 젖은 옷들이랑 입은 옷들 이런 데다가 파우치에다가 몰아넣으면 돼가지고 저는 파우치를 좀 넉넉하게 챙기는 편입니다. 이번에 제가 여행 가면서 이 코디를 입고 가려고 하거든요. 여기가 고무줄이에요. 그리고 이게 좀 크게 나와가지고 저한테 허리가 좀 넉넉해요. 정말 편하고 큰 통큰 팬츠로 다가 입고 가려고 하고, 그리고 어쨌든 작은 보조 가방이 필요하단 말이죠. 여기에는 여권을 넣었고요. 그리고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가 이쪽에 안 넣어지는 거 알죠? 보조 배터리는 따로 기내에 저희가 이렇게 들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여기다 넣고, 그리고 비행기가 애매하게 장기이기 때문에 여기에 칫솔이랑 치약을 챙겼습니다. 이런 칫솔 같은 거 여기다가 태워서 보내면은 못 꺼내잖아요. 그래서 기내에서 쓸 거는 여기다가 넣어놓는 편이죠. 그래서 저희 여권. 이 여권 케이스는 방콕 갔을 때 정말 싸게 샀습니다. 원래 평소에 쓰는 지갑은 가죽 지갑이거든요. 근데 제가 여행 갔을 때는 이런 천 지갑을 씁니다. 잊어버릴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이런 걸로 들어야지 동전이라든지 티켓이라든지 더 수납이 되기 때문에 옛날에 썼던 저의 키플링 지갑을 여행용 지갑으로 쓰고 있고요. 가죽 지갑은 일단 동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수납이 덜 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옮겨서 이쪽으로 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생활하면서는 주로 카드를 많이 쓰거든요, 저는. 그래서 현금을 많이 들고 다닐 필요가 없는데 일단은 환전한 현금을 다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수납 잘 되는 편한 지갑을 들고 다닙니다. 여기에다가 샘플용 수분크림이랑 토너 몇 개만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저의 이제 공항 패션이 되겠고요. 그리고 모자는 2개 챙겼어요. 어쨌든 캡 모자는 필요할 것 같은 거예요. 제일 최근에 제가 산 모자여가지고 챙겼어요. 카라트 건데 제일 최근에 샀습니다. 이렇게 큰 햇빛 가리는 용으로다가 이 모자도 하나 챙겨보려고 해요. 이 모자는 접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행 갈 때마다 항상 챙기는 모자예요. 어쨌든 이런 모자 안 챙기면 엄청나게 후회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모자는 두 개를 챙깁니다. 캡 모자랑 챙이 큰 모자 두 개 챙겼고요. 그리고 제가 여분의 파우치를 더 챙기려고 해요. 이거는 이렇게 큰 파우치인데 여분의 파우치를 챙기는 거는 옷들 입은 거랑 안 입은 거 좀 구별하고 싶어가지고 큰 파우치 하나 더 챙기는 거거든요. 여분의 파우치는 여기다가 놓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들고 가는 가방이 아까 거 흰색 가방, 공항 패션 가방, 이거 하나 가죽 가방이거든요. 근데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거 하나 챙겼고요. 그리고 이 파란 색깔, 여름 나라이니까 파란 색깔 좀 시원해 보이는 가방 하나 더 들고 가려고 합니다. 이거 저번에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그 가방인데요. 일단 이 청가방들은 들고 가도 부피 차지를 안 하니까 들고 가려고요. 부피 차지 절대 하지 않죠. 그리고 요즘에 이런 가방이 엄청 유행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나 제가 챙겼습니다. 여기에다 딱 여권 지갑 넣으면 딱 될 것 같은데 되게 캐주얼한 스타일인데 어쨌든 이거를 들고 가도 되겠지만은 기내에서 필요한 게 좀 많아가지고 좀 더 큰 가방을 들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여행하면서 그냥 이렇게 챙겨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챙긴 선글라스는 저번에 방콕 갔을 때 썼던 선글라스랑 똑같아요. 이거 되게 저렴한 선글라스거든요? 근데 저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들고 갑니다. 제가 이런 모양을 엄청 많이 쓰거든요. 저번에 파리 갔을 때도 애나더 스토리지에서 사가지고 쓰고 다녔는데 그거랑 쉐입이 똑같아요. 색깔만 다른데 그거는 막 13,000원 이랬었던 것 같고 이거는 요즘에 세일해가지고 막 30,000원대에 팔고 있더라고요. 저는 50,000원 정도에 산 것 같은데 슬프지만 세일을 하더라고요. 저희 안경, 이거 안경통 로우로우 겁니다. 귀엽죠? 안경 챙겨야 돼요. 가방 하나 더 챙깁니다. 저번에 이것도 방콕 갔을 때 들었던 소프트 서울의 레몬 색깔 가방인데요. 이게 그래도 수납으로는 이거랑 비슷하게 될 것 같고 그리고 밝은 컬러 가방 하나 더 챙기고 싶은 거예요. 프라이탁 가방을 챙길까 이걸 챙길까 하다가 어른들은 <laughs> 프라이탁 가방 보면은 막 더럽다고 이거 왜 샀냐고 막 그러잖아요. 트럭에서 나온 천떼기가 깨끗하지도 않은 거를 가방으로 만든 거를 근데 심지어 또 비싸. 그러니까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약간 잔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안 챙겼어요. 그래서 레몬 색깔 가방도 넣어가 봅니다. 그래서 가방이 좀 많네요. 가방이 3개 챙겼는데 캐리어가 크기 때문에 많이 넣어져요. 그래가지고 좀 많이 챙기고 있네요. 저의 주얼리들 여기다 담았습니다. 귀엽죠 이거? 이거 저번에 제가 정말 많이 끼는 비즈 반지 사면서 같이 왔던 거예요. 그냥 비즈 반지가 패키지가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이렇게 저의 주얼리들 넣어놨어요. 주얼리 살 때 항상 뭘 사든 5,000원짜리 저렴한 걸 사든 이렇게 여러 데다 포장을 해준단 말이에요. 비닐봉지 안 버리고 있다가 여기다가 넣었어요. 목걸이 같은 거는 같이 넣어놓으면 줄이 이렇게 섞이니까 따로따로 담아놨습니다. 따로따로 담아놨고, 그리고 또 브랜드 거 사면은 또 이런 데다 넣어줘요. 지퍼백. 좋죠? 그래서 지퍼백에다 몇 개 넣었어요. 그래서 반지 여러 개랑 목걸이랑 귀걸이 조금 큰 거 여기다 넣었고요. 너무 이 파우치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귀여워요. 그래서 이런 거 샀을 때 버리지 마세요. 이렇게 쓸모가 있답니다. 이런 거 짜잘한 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면 될 것 같고요. 이제는 다 챙긴 것 같아요. 거울 하나 있어야 됩니다. 저번에 유럽 여행 갔을 때 거울이 정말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많이 들었었어요. 그냥 거울은 안 돼요. 그냥 거울은 손을 쓸 수가 없잖아요. 양손을. 그래서 세워지는 거울을 챙겨야 됩니다. 이거는 저번에 방콕 갔을 때 애들이 막 다 사길래 저도 사본 나라야 거울입니다. 나라야 거울 여기다 이렇게 넣고, 그러면 끝났네요. 아, 맞아. 여기 신발이 2개 있다. 일단은 운동화 하나 챙겼고요. 슬리퍼 하나 챙겼습니다. 어쨌든 운동화는 있어야 될 것 같고 슬리퍼도 있어야 될 것 같아서 2개 챙겼습니다. 이런 파우치도 뭔가 가방이라든지 신발 같은 거 사면은 같이 오거든요. 그런 거 저는 안 버리고 이렇게 여행할 때 이렇게 써요. 그래서 저는 캐리어를 이렇게 꾸렸고요. 옷까지 담은 짐 싸는 거는 처음이었는데 옷을 이렇게 파우치에 넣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계속해서 여행 갈 때 이렇게 옷 여기다가 넣어가면 될 것 같아요. 정신이 없어 보이지만 이 안에서 다 이렇게 깔끔하게 파우치에 들어있어서 찾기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뚜껑에 이런 게 있으니까 이런 짜잘한 거 넣어놓기 좋은 것 같아요. 안경이라든지 우산이라든지 고데기 이렇게 짜잘한 거 넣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됐죠. 한 24인치에다가 담아도 다 들어갈 정도의 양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